이게 뭐예요?
열어보시면
고소장인가요? 옷을 이쁘게 입고 오면 뭐하니?
아름다워.
이뻐요, 이뻐요.
뭐?
이뻐요.
Somebody help me. 최신 장비, 최신 장비가 이거야. 저렴한 가격, 최상의 서비스, 각종 모임, 행사분이 되어. 내가 환영을 안 하는데 왜 그대들이 환영을 해? 나 출연료가 억 단위야? 혹시 감독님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? 십 년. 십 년 동안 이런 쌈마이 방송 보신 적 있나요? 없죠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게 품바지. Somebody help me. 저 어떤 프로그램일 것 같으세요? 네? 헬스요? Somebody help me라고 여러분들의 대행 역할을 제가 다 해드립니다. 유월 말일쯤에 이제 또 help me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전단지 좀 받아주세요. 여러분들 뭐든 해드립니다. 전남친 조지고 싶으세요? 집에 개똥 치울 사람 필요해요? 남편이 바람 피는 것 같으세요? 연락주세요. 뭘 해드렸으면 좋겠습니까?
집 사주세요.
남자친구 만들게 해줄 수 있습니다. 연락해주세요. Somebody help me. 이런 같은 프로그램 누가 만들자 그러는 거야? 풍자 열심히 돈 벌어요. 뭐 앉아서 돈 번다는 소리 누가 하는 거야. 안녕하세요. 일하기 힘드시죠? 오토바이 운전도 가능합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풍자가 필요할 때 혹시 풍자에게 맡기고 싶은 일이 있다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? 소리만 지르지 말고 인터뷰를 하라고! 무슨 일을 맡기고 싶으세요, 풍자에게? 아우, 미친년들. 아버지! 아버지! 아버지 사진 찍고 이거 안 받아가면 어떡해, 아버지! 아버지 사진 찍었잖아. 먹튀. 어우! 안녕하세요. 알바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네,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하세요. 어머, 어디, 왜, 왜? 열심히 좀 고르고 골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상암동에 소문나겠는데. 자, 풍자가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. 네, 집에 가서 버려주세요. 내일부터 대한민국에 쓰레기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? 값어치가 올라가서 못 받아가요. 한정 수량입니다. 아우, 이제 목 아프다. 장사하는 데를 만들어야지. 아유 씨, 이런 걸 왜 만들어가지고 그냥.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네, 뭐든 다 해드릴게요. 뭐든 다 해드려요. 어? 어? 아유 정말. 아유 씨. 뭐든지 다 해드려요. <laughs> 시키면 다 합니다. Somebody help me.